네, 안녕하세요. 다이나핏 트레이너 김정우입니다. 엘리트아카데미 두 번째 시간인 오늘은 하체 운동을 주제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스쿼트라는 동작은 모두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동작인데요. 잘못된 스쿼트 동작은 자칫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올바른 스쿼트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려줍니다. 앞꿈치를 살짝만 외회전 시켜주시고요. 자, 무릎이 앞꿈치랑 일자로 내려가게끔 내려가 주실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무릎이 모아지면 안 돼요. 모아지거나 더 벌려지거나 그러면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서 무릎의 관절이 다칠 수가 있는 상황을 초래합니다. 자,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앉으시고 가슴은 들고 흉곽은 항상 들어주고 요추에 긴장을 해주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일어나실 때 무릎을 핀다는 느낌보다는 땅을 밀어서 일어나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집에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이 스쿼트 20개씩 하루에 5세트씩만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런지 자세입니다. 런지는 종류가 워킹 런지, 사이드 런지, 트위스트 런지 등등 응용 동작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본적인 자세의 런지만 잘 해줘도 충분히 여성분들에겐 이쁜 힙을, 그리고 남성분들에겐 멋진 다리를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꿈치는 살짝 앉아주시고요. 뒷발을 다 펴줍니다. 뒤꿈치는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이 기역 니은을 만들 수 있도록 허리를 살짝 숙여서 골반을 뒤로 빼줍니다. 기역 니은이 만들어진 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그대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는 중심이 앞발 뒤꿈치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네, 다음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 자세입니다. 다리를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고요. 아까 스쿼트보다 앞꿈치를 더 외회전시켜 줄게요. 한 45도 정도. 똑같이 무릎이 모이거나 벌어지면 안 되고 앞꿈치랑 일자로 내려와 주셔야 돼요. 중심을 살짝 힙으로. 자, 옆으로 보여줬을 때 앉으셨는데 또 이게 풀려버리면 안 돼요. 요추에 긴장하고 가슴 들고 흉곽 들어주고 여기서 일어나 줄 거예요. 내렸다가 일어나주고 내렸다가 일어나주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앞꿈치를 외전시킨 상태에서 무릎을 밀어줬죠. 근데 여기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더 밀면서 땅을 뒤꿈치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 엉덩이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거든요. 내려왔다가 밀어주면서 하나, 내려왔다가 밀어주면서 둘. 옆으로 봤을 때 여기서 무릎을 밀어주면서 땅을 뒤꿈치로 밀면서 하나, 가볍게. 여기서 엉덩이의 수축감을 느낄 수 있어요. 다 안 펴도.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근데 무릎에 조금 무리가 간다 싶으면은 절대로 무릎 미는 행동 하지 말고 그대로 무릎이 앞꿈치랑 일자로 되게끔 그대로만 올려주셔도 내전근이랑 엉덩이, 여성분들의 힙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동작도 20개씩 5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케이블을 이용해서도 와이드 스쿼트를 할 수 있는데요. 훨씬 더 자극이 잘 올 겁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케이블을 잡으시고 가슴을 드시고요. 똑같이 무릎을 앞꿈치랑 일자로 힙을 살짝 뒤로 빼주면서 땅을 뒤꿈치로 밀면서 하나, 둘, 셋. 바로 뒤로 넘어져야 돼요. 넷. 여기서 일어나서 이렇게 오면은 효과가 덜해요. 아래서부터 바로 수축, 긴장감 갖고 하나, 둘, 하나 더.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20개씩 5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하체 운동 마무리 후 꼭 스트레칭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한쪽이 타이트해진 근육 때문에 자칫하면 골반이 틀어져서 허리 디스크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앞쪽으로 보자면 장요근 스트레칭 쭉 늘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대로. 오케이, 두 번째로는 이상근 스트레칭. 두 가지 스트레칭만 잘 하셔도 골반 틀어짐을 방지해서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꼭 잘 해주세요. 네, 엘리트아카데미 두 번째 시간은 하체 운동으로 진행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운동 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